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시삼백을 일연히 폐지하면 사무사라. 시경 국풍 정풍의 대숙우전을 여러분과 감상하겠습니다. 대숙우전입니다. 숙우전아니 승승마로다 집시여조하니 양참여무로다. 숙제수하니 화열국어로다. 단석포하야 헌우공소로다. 장숙문유어다 계기상여하노라. 네, 대숙우전은 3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마다 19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장은 역시 부입니다. 숙은 앞장에서도 설명한 바 있습니다. 공숙단입니다. 그 또 전자는 사냥하는 전자지요. 그 수레의 멍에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 말을 갖다가 참이라고 하고 또 여무는 같을 여자 춤출 무자 잘 어울리고 절도의 맞음을 이루는 것이니, 이는 모두 말을 잘 모는 사람, 말을 잘 모는 것을 이루는 겁니다. 수는 늪지, 그러니까 모택자인 못이나 같은 곳이고, 화는 불화자는 불을 지르고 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은 불이 활활 타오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출구자 구는 모두 함께, 모두 함께라는 얘기죠. 단석은 웃통을 벗어서 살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단 웃옷 벗어 버릴, 벗어 맬 단, 단자는 옷을 벗어서 매다는 단. 그리고 웃통 벗을 석입니다. 그래서 웃통을 벗어서 웃통을 매달아 놓는다는 건 옆에 묶어, 옷 허리에다 딱 묶어 놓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네. 그리고 포는 뭐 포악하다 할 때 또는 폭포할 때는 폭으로 읽지요. 이 포는 맨손으로 짐승, 때려잡는 것입니다. 이게 호랑이가 옆에 있으니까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았네. 웃통을 벗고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는 그런 것입니다. 공은 공숙단의 형이죠. 장공을 이야기하고, 요 뉴자는 익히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 사람들이 경계해서 그 공숙단 숙은 이 일을 익히지 말지어다. 혹시라도 그대가 다칠까 두렵다고 하였으니 공숙단한테 뭐 사냥 가고 뭐 하고 하는 것을 익히는 것을 좀 잘못된 행동을 많이 했던 공숙단이었죠. 그래서 익히면은 나라 백성들을 해롭게 할 것이니 익히는 것이 두렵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리고 숙이 공숙단이라는 사람이 재주가 많고 용맹을 좋아함으로써 정나라 사람들이 이처럼 사랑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숙이 사냥가니 네 필말이 수레를 끄네. 비단 짜듯이 부드럽고 고삐를 잡으니 두 필 참마 춤추는 듯 하누나. 숙이 늪가에 있으니 횃불 일제히 타오르네. 웃통 벗고 맨손으로 범을 잡아서 공에게 바치네. 숙이여 숙이여 이를 익히지 말지어다. 그대 다칠까 경계하노라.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수구전하니 승승황이로다. 양복상양이나 양참안행이로다. 숙제수하니 화열구양이로다. 숙선사기며 우량의기로소니 억경공기며 억정송기로다. 예, 역시 부입니다. 승황은 네 마리 말이 모두 황색인 것입니다. 그래서 멍에의 아래 끝에 좌우에 있는 두 마리 말을 복이라고 하고, 좌우에 두 마리 말을 복이라고 하고, 그리고 낭은 양, 멍에입니다. 그리고 두 마리 말 중에는 좋은 말, 상가가 있고, 좋은 상, 위상자 아름다울 어떤 가짜라 하니, 그 다음에 상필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안행은 참마가 어디에 갔어요?
참 안행, 기러기 안자, 갈행자, 다닐 행자, 그 참마가 복마의 조금 뒤에 떨어져서, 복마의 조금 뒤에 있어서 기러기 행렬과 같은 것입니다. 기러기 행렬은 V자로 날아가죠. 그리고 길을 날릴 양자는 일어남이고, 또 꺼릴 기자와 누를 억자는 모두 여기서는 어조사입니다. 말이 달리는 것을 경이라고 하고 말을 멈추는 것을 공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또 여기서는 해석을 그렇게 했네요. 말 달릴 경, 그리고 말 멈출 공인데, 당기니까 말을 그 고삐를 잡아 당기면은 워 하고 하면은 말이 멈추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니를 놓는 것을 종이라 하고 활고자를 덮는 것을 송이라 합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숙이 사냥가니 네 필 황마가 수레를 끄네. 두 필 복마 멍에 지고 두 필 참마가 기러기처럼 따르네. 숙이 늪가에 있으니 횃불 일제히 일어나네. 숙은 활도 명사수며 또 말도 잘 몰기에 잘 달리고 잘 멈추며 활 쏘고 활 풀어서 활고자를 덮네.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수구전하니 승승보로다. 양복제수요 양참여수로다. 숙제수하니 화열구부로다. 숙마만기며 숙발한기로소니 억석붕기며 억창궁기로다. 네, 역시 부입니다. 검은 털과 흰 털이 섞여 있는 것을 보라고 합니다. 보, 오총이 보네요. 오총이가 지금 더 한번 봐야, 오추마를 말합니다. 아주 명마지요. 네, 그리고 제수, 가지날 제자와 머리수, 제수와 여수는 두 마리, 복마는 머리를 나란히 하여 앞에 두고 두 마리 또 참마는 곁에 있어서 약간 그 뒤에 처져 있는 것이 사람의 두 손과 같다 하는 것이네요. 부는 언덕부자인데 언덕부는 왕성함을 뜻하고 많은 오만할 그 만할 만자인데 느림입니다. 느릿하게 뒤로 뒷짐을 지고 조용하게 걸어가는 사람, 느리면서 오만해 보이죠. 발은 화살을 갖다가 발사하는 것, 화살을 쏘는 것이고, 하는 드물 한자입니다. 드문 것입니다. 석은 풀석자, 그리고 불어놓은 것이고, 요 붕은 화살통 뚜껑입니다. 화살통 뚜껑이니 소공 25년조에 빙으로 되었다가 얼음 빙자로 되어 있다가 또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창, 울창한 창자, 이 창은 활집, 울창할 창자가 아니고 활집창, 활집창입니다. 활집창은 활집이고, 이는 사냥하는 일이 끝나려 함에 여유있게 정돈하는 것이 활집에다가 활을 다 정돈해서 엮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 역시 다침이 없이 이 다침이 다치지 않음을 기뻐한 말입니다. 사냥을 하다가 다치지 않고 무탈했음을 기뻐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숙이 사냥가니 네 필 오추마 수레를 끄네. 두 필 복마가 나란히 달리고 두 필 참마 손처럼 따르네. 숙이 늪가에 있으니 횃불 일제히 타오르네. 숙의 말이 말걸음 느려지고 숙의 활쏘기가 뜸해지더니 화살통 풀어 덮게 덮고 또 활집에 활을 넣네. 네, 이 대숙우전 3장으로 되어가지고 장마다 19씩 19씩 되어 있습니다. 예, 장산육시는 장산육신 육구연지요. 수장의 첫 장에 숙우전은 대숙우전으로 되어 있는 것은 잘못이다라고 이제 이리 하였네요. 앞에 숙우전이 또 있었는데, 예, 그리고 하였고, 소시는 두 시가 모두 제목을 숙우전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대자를 덧붙여서 앞에는 그냥 숙우전, 뒤에는 대숙우전을 덧붙여 구별한 것인데, 이를 모르는 자들이 마침내 공숙단이 태숙이라는 칭호가 있었다고 여겨 대를 태로 읽고 또 대를 수장에다 덧붙이니 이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렵습니까? 아, 예. 한 번, 두 번, 세 번 많이 읽고 들을수록 이해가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